예, 김동아입니다. 얼마 전 저는 딸을 이제 우리 아내가 출산하고 지금 60일 된 새아빠입니다. 딸을 낳기 직전부터 직후까지 사실 저희 아내가 직장도 잘 다니지 못하고 저 역시 선거운동을 하느라고 지금 많은 부담을 지금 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국가의 출산 장려 정책 같은 경우 정규직이나 공무원 위주의 정책이어서 일반 중소기업에 다니는 직장인들이나 아니면 뭐 소상공인들, 직접 작은 가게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혜택을 많이 못 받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제가 만약에 국회의원이 된다면 육아휴직이나 저출생 대책을 단지 공무원이나 이제 대기업 정규직들만 받는 것이 아니라 비정규직이나 우리 소상공인들까지 제대로 보장받을 수 있도록 좀 확대해갈 생각입니다. 또한 지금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의 가장 큰 문제가 육아를 누구에게 맡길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어르신들도 많이 일자리를 찾아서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요. 그래서 주간에 보조해 주시는 분들에 대한 좀 적극적인 재정 지원이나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지금 산후조리에도 수백만 원에 호가하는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런 산후조리원에 관해서는 좀 공공산후조리원이 확대되거나 민간 산후조리원이더라도 제대로 좀 지원해서 산후조리에 우리 가족들이 좀 비용이 많이 덜도록 좀 그런 정책을 추진해갈 생각입니다. 또한 아이 돌봄 서비스 같은 경우도 종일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고, 이렇게 확대를 돼야 우리 여성들과 또한 남성들 역시 제대로 일하면서 우리 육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2006년부터 작년까지 정부가 저출생 대응 예산을 300조 가까이 투입을 했는데 출산율은 예산 투입이 무색하게 0.72로 하락을 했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가 2017년부터 2022년까지 저출생 대응 예산을 24조 원에서 51조 7천억으로 두 배 가까이 늘렸는데 출산율은 반비례하게 지금 떨어졌습니다. 떨어져서 1.17명대에서 0.78로 하락을 했는데요. 이게 사실 뭐 특정한 어떤 정부를 탓하기보다는 이게 현상이 굉장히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이 어렵다. 이걸 보면 이런 돈을 투입해서 금전적 지원만으로 이 출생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까? 저는 의심스럽고요. 여러 사회 구조적 원인을 함께 풀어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출산을 꺼리게 하는 원인으로는 주거비, 또 부동산 상승, 이런 것으로 인해서 혼인율 감소, 또 맞벌이를 해야 평균 이상의 삶을 유지할 수 있는 현실, 출산으로 인한 여성의 경력 단절, 또 양육비 및 양육에 대한 여성 비중의 비중 절대적인 거, 또 사교육비로 평생이 어렵게 되는 이런 여러 가지들 문제, 육아휴직 자체가 현실은 또 제도적으로 돼 있는데 현실은 쉽지 않은 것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우리 젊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결혼 자체가 이게 행복한가, 우리 사회가 행복한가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결혼하는 것도 또 이세를 갖는 것도 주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주거비 문제, 또 사교육비 문제, 우리가 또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여러 가지의 대책을 내놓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우리나라에는 저출산 고령화 위원회라고 지금 저출산 문제를 컨트롤 타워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위원장은 윤석열 대통령이고요. 그 부위원장은 장관급인 분이 합니다. 근데 지난해였던가요? 나경원 의원께서 이 부위원장이셨는데 당대표 되신다고 그만둔다 하시고 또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또 해임하시고 이런 과정을 겪는데 어떻게 제대로 출산 정책을 하실지.
예. 예, 시간이 됐고요. 자, 이용호 후보 답변 2분간 해주시죠. 시작해 주시죠.
참 안타깝습니다. 모든 질문을 이 정쟁적으로 지금 하시는데 이걸 이렇게 질문을 하면 되겠습니까? 좀 더 어떤 구체적인 방안을 물어주셨으면 좋았겠는데 이것도 역시 정치적인 것으로 연결시켜서 묻는 게 좀 아쉽습니다. 사실 정치 처음 시작하는 게 굉장히 희망적이고 또 국민들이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데 이런 것을 자꾸 갖다 붙여서 질문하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이게 저출산 고령화 그 기구 있잖아요, 위원회. 이거 전에 문재인 정부도 있었는데 전 정부도 쭉 있어 왔던 건데 그때도 역시 사실 유명무실화되고 노력은 하지만 결과가 안 나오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지금 더 그 이후에 이제 좀 더 저출산 고령화 위원회가 좀 실질적으로 가동할 수 있도록 정말로 정부가 좀 노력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문제가 어떤 정권의 문제라고 생각하면 어렵습니다. 이건 정말 우리가 외교나 안보의 문제를 여야가 상관없이 다루듯이 저출생 문제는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성 문제로 연결되고 또 발전의 문제, 또 우리 사회의 어떤 경제 발전의 문제, 모든 문제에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이런 저출생 문제를 어떤 뭐 그 정쟁이나 정권 전환 문제로 이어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우리 사회가 좀 더 행복한 사회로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데 우리 정치권부터 자신의 지지 기반만을 토대로 해서 정치를 하고 상대를 비방하고 공격하고 이런 것부터 좀 내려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힘들어합니다. 정말로. 그리고 민생을 잘 챙겨서 국민들이 좀 더 아픔을 덜하고 우리 사회가 그래도 살만하구나, 소외된 이웃을 보듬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정치권부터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그 저출생 관련 현금 지원 시기가 영유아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생애 주기나 각 사람의 필요 시기에 맞춰서 좀 더 탄력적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하는 이야기가 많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적극적으로 저는 동의합니다. 다만 육아 지원 같은 경우에는 출생부터 어린 시절까지 지원이 되고요. 또 우리 사실은 청년이 되면 청년이라고 해서 또 청년분들에 대해 지원이 필요하고, 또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인들이 부모를 봉양하거나 이런 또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또 지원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또 어르신이 되면 어르신에 대해서 좀 지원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사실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하나하나 나누지 말고 우리가 전반적으로 좀 지원을 하자라는 게 우리 이재명 대표가 말씀하신 저는 기본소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본소득을 굳이 뭐 출산수당 아니면 뭐 청년수당, 노인수당 아니면 뭐 육아수당 이런 식으로 나눠서 지급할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좀 전반적으로 지급하자, 이런 기본소득을 저희가 누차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뭐 어떻게 보면 관점의 차이일 수도 있지만 국민의힘 당에서는 좀 적극적으로 반대해서 이 부분이 좀 잘 진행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이용호 후보님께서는 제가 이제 정치 공세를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과연 우리 2년간 있었던 윤석열 정부에서 이게 제대로 이행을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묻지 않을 수 없고, 특히나 또 재선 국회의원으로서 역할을 많이 하셨다는 우리 이용호 후보님께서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셨는지를 우리 국민들께, 우리 서대문 시민들께 보여줄 필요가 있어서 그런 질문을 드리는 거니까요. 오직 뭐 정치 공세라고 받아들이지 마시고 좀 제대로 우리 국민들에게 만약에 윤석열 정부가 잘했다면 잘한 부분을 오히려 더 제 질문을 받고 말씀하시면 좀 저는 그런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질문 자체를 그렇게 정치 공세로 하시고 뭐 답변할 가치도 없다는 취지로 그렇게 하실 부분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되고요. 오히려 지금 뭐 저도 뭐 허울 좋은 얘기, 우리나라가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다, 우리 서대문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충분히 많이 들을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예. 시간 다 됐습니다. 자.